비슷한 회사인데 어떤 회사는 대금을 제때 잘 받고 또 어떤 회사는 미수에 시달립니다. 혹시 청구서 하나가 이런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지금 회사에서 어떤 청구서 양식을 활용하고 계신가요? 혹시 그냥 구글이나 네이버에 청구서 검색하고 아무 양식이나 활용하고 계시지 않은가요? 일을 다 했는데도 입금이 느린 이유, 돈이 제때 안 들어오는 이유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바로 이 청구서 때문입니다. 프레시북스라는 글로벌 회계 솔루션의 실험 결과를 확인해 보면요. 청구서의 양식을 조금만 다르게 구성해도 입금의 속도가 무려 삼십사 퍼센트나 빨라집니다. 오늘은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입금이 빨라지고 연체가 줄어드는 청구서의 핵심 요소 네 가지를 설명드립니다. 그리고 이 모든 요소가 반영된 무료 청구서 양식도 제공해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조건입니다. 회사의 로고 이미지와 날인 이미지를 넣어주시는 것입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고객 입장에서 이거는 신뢰의 시작입니다. 브랜드 로고와 도장 이미지가 있는 청구서는 신뢰도가 무려 이십칠 퍼센트 이상 증가하고 가짜 문서로 오인될 가능성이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합니다. 고객은 이제 이 청구서에서 로고와 날인만 봐도 아, 이 회사에서 진짜 보낸 거구나, 공식 문서이구나 라고 인식하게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결제의 우선순위가 올라가게 되고요. 입금 지연 가능성이 낮아지고 공식 문서로서 신뢰감을 주게 됩니다. 이 작은 로고와 작은 날인 이미지 하나가 입금 속도를 좌우하고 고객의 신뢰를 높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조건은 바로 담당자의 이름입니다. 보통은 청구서에 이렇게 기업 이름만 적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꼭 담당자의 이름을 같이 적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담당자 이름을 딱 써주는 순간 효과가 엄청나게 달라집니다. 글로벌 결제 솔루션 퀵북스에 따르면 개인화된 청구서는 결제 속도가 무려 이십육 퍼센트가 빨라지고요. 우선 처리 비율이 삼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합니다. 나를 찝어서 청구서가 오기 때문에 내가 처리해야 되는 일이라는 인식을 주어서 결제 우선순위가 올라가고 더 빠르게 액션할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담당자가 빨리 움직이게 만들 수 있는 디테일, 담당자 이름을 꼭 넣으셔야 합니다. 세 번째 조건은 납부기한입니다. 가장 많은 회사들이 놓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생각보다 많은 회사에서 고객의 눈치를 보고 납부기한을 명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납부기한은 청구서를 받는 고객에게도 꼭 필요한 데이터입니다. 기한을 안 적으면 고객은 언제까지 내야 하지? 하는 의문을 갖게 되고요. 그렇게 우선순위에서 밀리고 결국 입금이 늦어지게 됩니다. 글로벌 재무 솔루션 제로의 리서치 결과에 따르면요. 기한이 명확히 명시된 청구서는 연체율이 이십칠 퍼센트 줄어들고요. 기한 내 납부율이 삼십팔 퍼센트 증가합니다. 명확하게 기한을 제시하는 것은 고객 입장에서 고민할 필요 없이 결제를 할 수 있도록 하고요. 기한이 있으면 결제를 미루기도 어렵습니다. 그렇게 기한을 명시하는 것 하나만으로도 미수가 줄고 현금 흐름이 안정화됩니다.
기한이 빠진 청구서는 나중에 처리되는 일로 여겨지기 쉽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조건입니다. 바로 입금 계좌 정보입니다. 청구서에 입금 계좌를 비워두는 경우는 고객이 입금 계좌가 안 보이네, 이 잠깐 순간에 입금을 미루게 할 수 있습니다. 퀵북스에 따르면 계좌 정보가 명확한 청구서는 결제 완료율이 십팔 퍼센트 증가하게 됩니다. 명확한 계좌를 안내했을 때 즉시 입금을 할 수 있고요. 불필요한 문의를 줄일 수 있고요. 고객도 그리고 기업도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금 오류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계좌 정보는 청구서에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명확하고 디테일하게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이런 청구서는 단순한 문서가 아닙니다. 잘 만든 청구서 하나가 입금 속도와 고객 신뢰도를 결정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요소만 포함해도 입금 속도가 빨라지고 미수가 줄어들고 고객의 신뢰가 올라갑니다. 이 모든 조건을 반영한 실전용 입금을 잘 받을 수 있는 청구서 양식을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데요. 댓글에 제가 링크를 공유 드릴 겁니다. 그럼 링크를 들어오셔서요. 글 밑에 대금 청구서 엑셀 양식 무료 다운로드를 누르시고 이름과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시고요. 엑셀 혹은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선택하고 개인정보 수집 동의를 동의하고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 확인 즉시 청구서 엑셀 양식을 이메일로 발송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도 작지만 강한 중소기업의 대표님들과 실무자분들께 현금 흐름을 지키는 유용한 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실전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